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이차전지 마지막 폭등 임박, 에코프로 뛰어넘을 이 기업, 올해 마지막 폭등점 꼭 사세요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시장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주가 좀 많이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차전지주가 지속적으로 과열이 됐다, 매도 의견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조정을 주다 보니 많은 분들이 사실상의 이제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종목이 끝난 게 아닌가, 이제는 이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이 종목들 팔아야 되나, 어, 이 걱정이 좀 많으신 분들이 어, 많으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분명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차전지주가 어느 정도 급등 랠리를 하면서 과열이 된 부분도 있고 너무 고평가돼 어느 정도 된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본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지금 오월 팔일 오늘장의 뉴스 역시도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현재 K배터리를 인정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 이상의 성장성을 더 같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는 뭐한다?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의 월가라든지 이런 이 대기 큰, 어, 우리 흔히 잘 아는 골드만삭스, 제이피 모건, 어, 뭐 이런 쪽으로서의 이 큰 증권가에서도 이차전지의 성장성 자체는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오히려 이차전지주가 지금 끝났다라고 하기보다는 이 조정 속에서 이차전지주가 이제 쉬어가는 이 시점에서 증권사에서 보는 눈도 똑같죠. 이제 쉬어가는 이 시점에서 뭐 해야 된다? 새로운 전략을 우리가 세워보자라는 거죠. 아마도 이제 이차전지 자체의 끝물이라고 보기보다는 뭐다? 이차전지의 조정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앞으로 이 조정이 들어왔을 때 과연 이차전지 모멘텀을 본다라고 하면은 무엇을 살 것인가? 이게 사실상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아까 앞에도 말했다시피 일단은 이차전지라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과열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죠.
지금 시장이 사실 리스크가 있는 게 이겁니다. 이차전지 나만 못 샀나라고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올라탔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투만 해도 얼마? 이십조 원이 넘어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감원에서 역시도 과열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지금 시장은 어쨌든 우리가 이차전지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차전지 다 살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무엇을 부정할 수는 없다? 이 과열이 되어 있는 구간, 너무 올라간 구간을 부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상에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차전지를 산다라고 하면은 에코프로가 잘못됐어요, 에코프로 비엠이 잘못됐어요, 뭐 이브이 첨단 소재 뭐 이런 애들, 뭐 그런 애들이 잘못됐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뭐다? 이미 너무 올라간 종목들은 과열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차전지를 산다라고 하면은 하반기에 새롭게 세워야 될 전략은 뭐다? 저평가되어 있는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이차전지를 사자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많은 분들이 늘 그런 식으로 답장을 합니다. 답변합니다. 오르지 않은 종목이 언제 갈 줄 알고 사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사실상에 언제 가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언젠가 가면 되죠. 실질적으로 저는 방송을 통해 가지고 과거에도 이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구월달, 작년 구월에 이엠플러스 관련, 이엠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고 다섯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거의 일 년, 일 년 한 팔 개월 걸렸지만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 뭐가 중요합니까? 자, 그리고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팔월, 작년 팔월 달에 소개시켜드렸고 지금 차트 보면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올랐죠. 그러니까 주가가 뭐예요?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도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늦더라도 올라갈 만한 종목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럼 과연 지금 시장에서 올라가지 않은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 사실 리튬도 올라갔고 뭐 양극재 뭐 웬만한 이차전지는 다 올라갔어요. 그나마 저는 덜 올라간 게 뭐다 라고 생각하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상용화가 되지 못한 이차전지겠죠. 그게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본다라고 하면 뭐가 있다? 이차전지 다음 승부 뭐예요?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죠. 지금까지는 뭐 리튬 관련되어 있는 리튬, 뭐 엘에프피, 뭐 양극재, 음극재 뭐 이런 곳에서 이제 승부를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기업들이 어디에서 이제 승부를 보기 위한 투자를 하느냐? 어디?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죠. 왜? 전고체 배터리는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어떤 배터리입니까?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될 이제 꿈의 배터리라는 거죠.
게임 체인저라는 거 말 그대로 이제 이 게임의 판도를 바꾸게 될 그런 이 배터리라는 거겠죠. 지금까지 그 어떤 배터리, 지금 양극재 뭐 이런 것들 리튬이온 배터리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 하지만 이 뭐예요? 전고체 배터리가 나온다고 하면은 바로 뭐가 된다? 끝이라는 거겠죠. 이 지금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쪽에 있는 모든 수급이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 이 전고체 배터리로 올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전고체 배터리는 지금 이제 이슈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기업이 끌고 정부가 밀고 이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죠? 많죠. 특히나 지금 당장 본다 하더라도 얼마 투자해? 아, 투자 뭐, 여기 제가 이거를 빼먹었네요. 자, 기업이 끌고 정부가 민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이슈만 본다 하더라도 여, 어, 여기 나와 있네. 최근에 이슈만 본다 하더라도 이십조 원 이상을 투자하면서 위에 민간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조 원을 투자하면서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이고요. 사실 우리가 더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제 기업이 밀고 정부가 끌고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뭐냐? 이제 세계 최초에 대한 상용화의 도전이라는 거죠. 우리나라가 다른 건 몰라도 이 사실 최초 타이틀이라는 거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어, 굉장히 민감해요. 이 그러다 보니까 이 최초 타이틀을 따기 위한 양산 이런 것들 좀 무리하게 많이 어, 밀어붙여요. 지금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나는 파이브지가 과거 포지보다 얼마나 더 깔끔하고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과거에 파이브지를 상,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오겠다라는 일념 하나로 파이브지를 무리하게 뭐합니까? 상용화를 시켜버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핸드폰 맨 처음에 그 당시 파이브지 상용화 됐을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파이브지 대신에 뭐다? 지금 이제 그 파이브지 대신에 포지를 우선시 사용한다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옵션이 있어요. 파이브지가 오히려 더 안 터집니다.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기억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요. 저도 경험이 있었고 그것이 뉴스로 나왔었으니까. 그만큼이 우리나라가 상용화, 세계 최초 타이틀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민감하게 빠르게 빠르게 해나가려고 해요. 자, 그러면서 당시에 뭐 했습니까? 세계 최초 상용화 도전이라는 닉네임 타이틀과 함께 파이브지 관련 수혜주들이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뭡니까? 이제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이차전지가 이제 숨고르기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후서, 후발주로 움직일 수 있는 것, 이제 마지막으로 이차전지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는 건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겠죠. 세계 최초 상용화 타이, 상용화에 도전한다, 타이틀을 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십조 투자 모멘텀과 함께 전고체 배터리를 강력하게 띄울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뭘 봤으면 좋겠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차전지를 산다라고 하면은 전고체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에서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자, 그러다 보니 그럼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우리가 또 무엇을 볼 것인가? 역시나 핵심 기술이라든지 핵심을 봐야겠죠. 이차전지 리튬이온 배터리의 핵심이 리튬이기 때문에 리튬이 어마어마하게 급등했던 것처럼 이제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도 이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자체는 무엇이냐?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황화리튬이죠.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황화리튬. 음. 근데 이 황화리튬 보면요, 생산 레이크 머티리얼즈 저가 대량 기술 확보라고 합니다. 오늘 사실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레이크 머티리얼즈예요. 근데 지금 와서 좀 이야기하면 미안하지만 이거는 오늘은 사실 이거 매수해라 말은 못하겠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더 분석을 해보시고 매수를 하시면 좋은데, 저는 이슈는 정말로 괜찮다 생각하지만 차트만 봤을 때는 사실 매-, 매수하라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이런 이슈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걸 더 분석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일단 제가 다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왜 중요하냐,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종목의 이슈가 왜 중요하냐, 일단 전고체 배터리 핵심 자체가 황화리튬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고 하면요, 이 전고체 배터리의 이제 상용화, 세계 최초 상용화를 도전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상용화에 도전하는 데 있어서 이 타이틀, 중요한 게 뭐냐, 개발 속도, 상용화 관건이 가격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늘 그렇다시피 이차전지 자체가 가격 경쟁력을 누가 어떻게 확보하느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긴 한데, 중요한 게 이제 왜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여기서 이슈를 받을 수 있느냐, 여기도 나와 있지만 뭐합니까? 저가 대량 생산 기술을 확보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머티리얼 배터리 핵심이 황화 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는데, 자, 전고체 전해질 재료인 황화 리튬은 천연광물로서 산출되지 않아 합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존 합성 방법으로 액체 암모니아에서 리튬 금속과 황을 반응시키는 방법이 없으나 암모니아 액화는 저온 냉각과 고압이 필요해 생산성이 낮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 뭐 쭉쭉쭉 하면서 이런 것들이 뭐 고가에 대한 이유가 나오고 하는데, 어쨌든 즉 저온에서 고가의 원재료 투입 없이 저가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이 핵심이다. 지금 황화 리튬 자체가 가격대가 싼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없어지는 건데, 이거를 뭐 할 수 있다? 저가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쨌든 이걸 본다고 하면 이슈 정말, 이슈 자체는 정말 괜찮아요. 특히나 지금 이제 전고체 핵심 원료 원료 개발, 올해 양산 준비 뭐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올해 양산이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올 한 해 이슈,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레이크 머티리얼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 자체가 이제 상용화된 데 있어서 가격 경쟁력의 부분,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리스크가 있었던 건데, 뭡니까? 이 저가로서의 이 황화 리튬을 생산할 수 있는 이것, 이 기술 자체가 올해 양산이 돼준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고-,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 탄력성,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서 올해 내내 날아갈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이거 차트를 보고서는 매수 사인을 못 드린다는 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보다시피 이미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칠백 원대가 이미 만 팔천 원, 열여덟 배가 올라갔습니다. 음. 그래서 굳이 이거를 사요, 사세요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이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저가 기술을 개발한 기업은 사실 어, 레이크 머티리얼즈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이 이슈가 돼준다라고 하면은 정말 강하게 갈 수는 있겠다. 그래서 사실 뭐 에코프로 역시나 이게 삼천 원에서 만, 십만 원대까지 삼십 배 이상이 올랐지만 여기서 또 여덟 배 가까이 오른 것을 봤을 때 불가능하진 않다. 이차전지, 이차전지에 대한 이 흐름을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역시 리스크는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더 분석을 해보시고 뭐 매매를 하든 말든 이거는 어, 여러분들 스스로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다만 이 더 괜찮은 종목들 이런 건 제가 지속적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이슈가 된다고 하면은 슬슬 후발주로서 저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를 기다렸다가 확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